에릭 요키시가 KBO 리그에 복귀하고자 하는 열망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두산 베어스는 결국 부상 외국인 선수 브랜든 와델을 대신할 단기 대체 선수로 시라카와 케이쇼를 선택했습니다. 그럼에도 요키시의 열정과 헌신은 야구계로부터 마땅한 찬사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칠월 팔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후반기 시즌 훈련 중 기자회견에서 두산의 이승엽 감독은 선택 순번이 돌아올 때까지 다음 날을 기다렸다가 시라카와를 선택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두산은 지난 유월 이십삼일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외국인 투수 브랜든이 왼쪽 어깨 견갑하근 부분 파열 부상을 당하면서 악재를 맞았습니다. 두 차례 병원 검진과 삼 주 후 예정된 재검사 후 두산은 케이비오가 새롭게 도입한 단기 대체 외국인 선수 영입 제도에 주목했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부터 케이비오는 기존 외국인 선수가 장기 부상으로 이탈할 경우 대체 외국인 선수를 영입할 수 있도록 제도를 수정했습니다. 외국인 선수가 육 주 이상의 치료가 필요한 부상을 입은 경우 계약이 해지되고 팀은 새로운 외국인 선수를 등록하거나 부상 선수를 재활 선수 명단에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상 선수가 복귀할 때까지 할당된 교체 횟수를 사용하지 않고 대체 외국인 선수와 계약을 맺어 경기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기아 타이거즈, 한화 이글스 등 여러 팀이 이미 이 제도를 활용한 바 있습니다. 두산이 브랜든의 대체 외국인 선수 영입을 검토하던 중 기아 히어로즈에서 KBO 리그를 평정했던 에이스 투수 에릭 요키시로부터 뜻밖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리그 복귀 의사를 밝힌 요키시의 관심은 두산에게 추가적인 선택지를 제공했습니다. 두산은 요키시에게 항공권과 숙박 등의 비용을 지원하는 조건으로 트라이아웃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요키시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기아 히어로즈에서 다섯 시즌 동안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백삼십 경기에 등판해 오십육 승 삼십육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오를 기록했죠. 데뷔 첫 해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 년 연속 두 자릿수 승리, 십삼, 십이, 십육, 십 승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 연속 평균 자책점 이 점대, 이, 십사, 이, 구십삼, 이, 오십칠을 유지하며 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요키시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대퇴근 파열로 기아와의 계약이 해지되었습니다. 요키시는 두산의 이 군 베이스 캠프인 이천 베어스파크에서 두 차례 트라이아웃에 참가했습니다. 시차와 장거리 비행에 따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테스트에서 마흔다섯 개의 공을 던졌고 최고 구속 시속 백사십삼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테스트에서도 마흔다섯 개의 공을 던지며 비슷한 구속을 유지했죠. 이승엽 감독은 요키시의 컨디션에 대해 좋지 않은 것은 아니었다는 보고를 받았다. 현재 그의 컨디션은 최적의 구십 퍼센트 정도로 보인다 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요키시의 헌신과 인상적인 트라이아웃에도 불구하고 두산은 결국 최근 에스에스지 랜더스에서 단기 외국인 선수로 활약한 바 있는 일본 독립리그 출신의 전 에이스 시라카와 케이쇼를 선택했습니다. 시라카와의 최근 KBO 경험, 한국 야구의 현재 트렌드에 대한 친숙함, 요키시가 해결해야 할 비자 요건의 부재 등 여러 요인이 이 결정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시라카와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에서의 육 주 동안 오 경기에 등판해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영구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유월 칠일 롯데 자이언츠와의 시범경기 일과 삼분의 일 이닝 팔 실점, 칠 자책을 제외하면 평균 자책점은 이 점대 수준이었습니다. 시라카와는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직구와 함께 슬라이더, 포크볼, 커브 등 다양한 구종을 갖추고 정교한 제구력을 선보였습니다. 요키시의 커리어 성과가 매력적인 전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비자 발급 지연 가능성은 중요한 육 주 기간 동안 그의 가용성을 제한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개인 훈련 노력에도 불구하고 일 년 동안 팀 환경에서 떨어져 있었던 점을 고려할 때 그의 경기 준비 상태와 퍼포먼스에 대한 우려가 남아있었습니다. 이승엽 감독은 결정의 이유를 설명하며 우리 팀에 합류하는 선수는 사에서 육 번 정도 투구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요키시의 비자 상황과 일 년 동안 팀에서 떨어져 있었던 점은 우리가 고려해야 할 요소였다. 그는 분명 한국 무대에서의 경험이 있지만 최근 한국에서 뛰었던 시라카와가 실전 감각면에서 더 나은 선택이 될 것으로 판단했다. 구 일까지 기다렸다가 우리 순번이 오면 시라카와를 선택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요키시는 이천에서의 짧은 체류를 마치고 칠월 팔일 고국인 미국으로 출국했습니다. 이승엽 감독은 사실 요키시에게 정말 감사하다. 그가 먼저 연락을 해왔고 하루 만에 도착했다. 도착 후 스물네 시간도 채 되지 않아 불펜 피칭을 하고 있었다. 한국 야구에 대한 그리움과 다시 이곳에서 뛰고 싶어하는 마음이 느껴졌다. 그의 열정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며 요키시에 대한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이승엽 감독은 또한 물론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지만 내년이나 올해 후반에라도 기회가 생긴다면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한번 맺은 인연을 쉽게 놓기는 어렵기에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매우 좋은 느낌을 받았다. 며 향후 협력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한편 케이비오는 칠월 삼일 시라카와를 웨이버 공시했습니다. 시라카와에 대한 선택은 웨이버 공시 시점의 순위 역순으로 일주일간 진행되며 칠월 삼일 기준 두산의 순위는 사 위였습니다. 원칙적으로는 하위 순위 팀들 키움, 한화, 케이티, 롯데, 엔씨, 에스에스지 위 선택을 기다려야 하지만 에스에스지를 제외한 다섯 개 구단 중 두산만이 현재 단기 외국인 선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칠월 구일 이전에 다른 팀에서 육 주 이상 회복이 필요한 선수 부상이 발생할 가능성은 희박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두산은 늦어도 칠월 십일경 시라카와 영입을 공식 발표할 예정이며 이는 후반기 시즌을 앞두고 투수진을 보강하는 효과를 가져올 전망입니다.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두산 팬으로서 요키시 선수가 우리 팀에 합류할 뻔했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아쉽네요. 그의 실력과 KBO 리그에서의 경험은 두산에게 큰 도움이 되었을 텐데 말이에요. 하지만 구단의 결정을 존중하고 시라카와 선수가 잘 적응하여 팀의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브랜든의 빠른 쾌유를 빌며 두산의 후반기 시즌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요키시 선수의 KBO 리그 복귀 소식에 기대가 컸는데 아쉽게도 성사되지 않았네요. 그의 트라이아웃 과정을 보면서 한국 야구에 대한 열정과 프로 정신을 느낄 수 있었어요. 비자 문제와 실전 감각 우려가 걸림돌이 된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그가 다시 한국 무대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게 되길 기대해봅니다. 요키시 선수의 앞날에 행운이 함께하기를. 시라카와 선수가 두산의 선택을 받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에스에스지에서의 활약상을 보면 KBO 리그에 잘 적응한 투수라는 인상을 받았어요. 비록 요키시 선수만큼의 화려한 커리어는 아니지만 최근 경험과 실전 감각이 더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었나 봅니다. 시라카와 선수가 두산의 마운드를 든든히 지켜주길 바라며 팀의 후반기 도약을 응원하겠습니다. 기다리 요키시 선수의 한국 무대 복귀가 무산된 것은 정말 아쉬운 일이에요.
이며 요키시 선수의 건투를 빕니다.
그의 인터뷰를 보면 한국 야구에 대한 애정과 열정이 느껴졌거든요. 비자 문제만 아니었다면 분명 좋은 활약을 보여줬을 텐데 안타까워요. 그래도 이승엽 감독님의 말씀처럼 기회가 된다면 언젠가 요키시 선수를 다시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날을 기다리며 요키시 선수의 건투를 빕니다.